합천군은 지난 시월 삼십일 군민체육관에서 이천십사 정신건강의 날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칠일 합천 원폭 피해자 복지회관에 원폭 피해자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가 지난 시월 삼십일일 종합사회복지관 대강당에서 여성 전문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일 합천군 스포츠센터에서 제십사 회 합천벚꽃 마라톤 대회 본부가 꾸려졌습니다. 합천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합천군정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합천군은 지난 시월 삼십일 군민체육관에서 이천십사 정신건강의 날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물아홉 개 기관 구백여 명의 회원과 가족들이 기쁜 마음으로 축제에 함께했습니다. 행사장은 웃음소리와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정신건강의 날 한마당 잔치는 정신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정신건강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한 취지로 장애인과 가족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건강한 정신, 함께 웃는 행복한 사회라는 슬로건으로 합천군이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축제는 합천 노인체조단의 멋진 공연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난타 공연과 벨리댄스 등 식전 행사는 분위기를 고조시켰으며 유공자 표창 등 공식 행사도 이어졌습니다. 축제의 흥을 더할 축하 공연과 장기자랑, 그리고 한마음 운동회 등의 식후 행사는 모두가 즐겁게 즐기고 하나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일곱 개 팀이 참가한 장기자랑에서는 댄스와 핸드벨, 오카리나 연주, 사물놀이 등 다양하고 완성도 높은 무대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정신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일 수 있는 값진 기회였습니다. 합천군정뉴스 김수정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칠일 합천 원폭 피해자 복지회관에 원폭 피해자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방문에는 하창완 군수는 물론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과 인재근 국회의원, 윤한홍 경남도 행정부지사가 함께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긴 세월 동안 피폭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피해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방문자들은 위령각에 헌화하면서 희생자들의 영혼을 위로했습니다. 이후 이들은 복지회관 관계자와 한국원폭피해자협회 임원, 그리고 입소 어르신들을 차례로 만나 어려움을 경청하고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가 지난 시월 삼십일일 종합사회복지관 대강당에서 여성 전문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성단체 회원 등 군민 삼백여 명이 참여한 이번 교육은 엄마 행복도시 합천을 위해 여성발전기금 사업으로 준비됐습니다. 교육은 김대현 한국가정문화연구소장을 초청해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소통의 기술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김대현 소장은 소통과 변화의 주체는 나이고 내가 바뀌면 자녀들과 남편이 바뀐다며 항상 나 자신부터 경청하고 존중하고 칭찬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일 합천군 스포츠센터에서 제십사 회 합천 벚꽃 마라톤 대회 본부가 꾸려지고 위원들에게 위촉장이 수여됐습니다. 본부는 대회장 합천군수와 준비위원장 전석철 생활체육회장, 준비부위원장 임창무 부회장 외 다섯 명, 네 개 분과위원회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이날은 서른세 명의 위원들에게 위촉장 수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제십사 회 대회는 오는 이천십오 년 사월 오일 개최됩니다. 한편 합천 벚꽃 마라톤 대회는 마라토너 만여 명이 참가하는 메이저급 대회로서 대한육상경기연맹으로부터 공인된 마라톤 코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 한우의 날을 맞아 전국 한우협회 합천군 지부가 한우고기 나눔 행사와 무료 시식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우를 사랑해준 소비자에게 보답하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일과 십일월 일일 양일간 합천축협 삼가 브랜드 육 타운에서 한우고기 나눔 행사와 무료 시식회, 할인 판매 행사 등을 개최했습니다. 합천애육원 등 다섯 개 사회복지시설에 나눔 행사로 한우고기가 제공됐으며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 판매와 무료 시식까지 진행해 지역민과 관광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축산물 수입 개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우 농가에게 이번 행사가 희망과 용기를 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제오 회 합천군수배 전국 그라운드 골프 대회가 지난 삼 일과 사 일 양일간 합천군민체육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 열두 개 광역시도 쉰다섯 개 연합팀에서 천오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경기는 개인전과 단체전, 포섬 경기로 나눠 진행했습니다. 열띤 경쟁을 벌인 결과 단체전 우승은 증평군이, 준우승은 진주상대가, 삼 위는 청주시가 영광을 안았습니다. 또 개인전 일 위는 함안군 권태구, 이 위 함안군 김대영, 삼 위 함안군 구정남이, 포섬 일 위는 증평군, 이 위 서울시, 삼 위 거창 원학팀이 차지했습니다.
합천군과 합천축산업협동조합은 지난 시월 이십일일부터 오는 십이월 십육일까지 총 육 회에 걸쳐 축산업 종사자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가축 전염 예방법과 축산법 개정으로 인해 축산업 허가제와 등록제에 관련된 내용으로 합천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 중입니다.
했는데 상당히 우라이 라운드가 터진 그게 우라이 라운드가 우리나라 농산물 이어서 구십칠 년도에 말을
관내 삼천칠백여 농가 중 현재까지 사십오 퍼센트 정도인 천육백 농가가 교육을 이수했습니다.
그 중국의 낙농이
교육 내용으로는 축산법규와 친환경 축산, 동물복지와 가축방역 질병관리, 축산업 차량 등록 요령 등입니다.
수출 다 해도 지금 가축에다 걸리면 가축이가.
지난 오일 합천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마련한 청소년 지도 부모 특강에 부모와 관련 종사자 백여 명이 참석하는 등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한국이고그램 연구소장 김정호 교수를 초청해 올바른 청소년 지도와 양육관 정립에 도움을 주고자 마련됐습니다. 김정호 교수는 자녀와 행복한 동행을 위한 부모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으며 이해와 소통으로 청소년에게 다가갈 수 있는 마음을 우선 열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카데미 전국딸기연구회가 지난 오일부터 육일까지 이틀간 합천군 농업기술센터와 딸기 생산농가에서 현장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아카데미 전국딸기연구회 정기총회와 연구토론회로 전국 딸기 재배농가 부부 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함께 자리한 하창환 군수는 축사로 환영의 뜻을 전했습니다. 연구회는 생산기술 정보교류를 통해 딸기의 상품성을 향상시키고자 전국을 순회하며 현장 교육을 진행하고 연 이 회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첫눈에 반한 딸기 영농조합법인 회원 아홉 명이 소속돼 있어 하반기 교육을 합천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지난 육 일 합천군 여성자원봉사회는 중증장애인 백여 명을 대상으로 목욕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은 여성단체 특성화 사업의 일원으로 합천군의 보조금을 지원받아 진행됐습니다. 여성자원봉사회 삼십여 명이 참석해 목욕봉사도 진행했으며 종합사회복지관 경로식당에서 중식과 다과도 제공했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는 매년 군의 보조금을 지원받아 산하 열한 개 단체가 지체장애인 한부모 가정, 결혼 이민자 가족 문화체험과 중증장애인 목욕봉사, 임의용 봉사활동 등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이조아 둘이조아 사진이 있는 수기 공모전이 오는 십육 일까지 진행됩니다. 응모 분야는 난임 극복 부부, 다둥이 부모, 다둥이 형제로 온라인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모전 운영팀 공이 삼백이십구 개 팔천구백삼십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합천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종합사회복지관 이 층으로 이전했으니 많은 관심과 이용 바랍니다. 센터는 사무실, 교육장, 언어발달교실과 상담실을 설치해 운영 중입니다. 입동이 지나서인지 기온이 제법 쌀쌀합니다. 간단한 스트레칭 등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합천군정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